안녕하세요. 해피라이드 고객 여러분. 당신에게 꼭 맞는 해피라이드의 뛰어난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첫째, 빠르고 안전한 교통편이 필요하신가요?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해피라이드의 싱글라이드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둘째, 술을 마신 후 운전이 걱정되시나요? 걱정 마세요. 해피라이드의 전문 대리운전 기사들이 당신과 차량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드립니다. 셋째, 여러분의 반려동물도 우리에게는 소중한 고객입니다. 해피라이드 펫 서비스는 여러분의 귀여운 반려동물을 가족, 친구, 병원 또는 호텔로 안전하게 이동시켜드립니다. 저희와 함께 시간을 절약하세요. 넷째, 빠른 배달 서비스가 필요하신가요? 저희의 배달 서비스에 패키지, 중요한 서류, 음식까지 믿고 맡기세요. 지금 바로 해피라이드 앱을 다운로드하고 즐거운 서비스를 경험해보세요. 해피라이드, 여러분의 모든 순간이 행복해지길 바랍니다.